아이헨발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팀보.
오케이 오케이. 아이요.
정의의 이름으로. 여긴 내 스승이신 발데리히님의 고향이라네. 그분은 이곳에서 태어나셨고 이곳에서 전사하셨지.
이걸 조용히 처리할 방법은 아마 없겠지.
오케이 오케이 바꿀게요 그러면. 여기 앞쪽 거 하나 해킹 해놓을게요. 애들 못 먹게요.
제가 바빠지겠군요.
오키 도키.
얘네도 정크 있는 듯.
정크 있어 또?
최대 정크 지겹다 이제.
정크 있으면 일단은 라인 해보고 안되면 디바로 바꿀게.
예. 최대한 라인이 뒤에서 사리면서 할게요.
파이팅.
파이팅. 여기 오른쪽 heal pack도 해킹할게요. 먹어요.
정크 뒤 돌아갔어. 호그 옆에.
하나 뒤돌아요.
폭탄 타고 날라갔는데.
일산 해킹.
뒤에 파라, 뒤에 파라. 뒤에 정크하고 파라.
와 잠만 씨.
아, 짤.
정크 조심.
나 정크한테 죽겠다.
좀 와봐요.
저 안 살려도 되는데 그걸 죽지.
아, 이거 내주겠다. 바로 내주겠다 이거.
그니까.
일단 한번 비벼볼게. 어쨌든 비볐어.
최대한 시간 끌기로 가죠.
파라있다. 야.
파라 프리드.
아, 이거 방법이 없다 이거.
둘짤.
거의 준비됐.
정크 해킹.
발키리 있어요?
오케이.
자, 한번 더 비벼볼게.
아, 나 씨.
아이, pobrecito.
너 막았어?
야, 막았어, 막았어.
<laughs> 위도, 아니 뭐냐, 저 위도 오른다.
킹 좀 해줘요, 이거.
어디, 어디.
메르시 누가 데리러 가야 되는데.
뒤에 것들.
아, 그거. 일단 여기 왼쪽 해킹 할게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드세요.
확인.
아,
디바 해킹.
와,
아, 잠깐만, 안명국.
영웅은 죽지 않아.
중앙이 어디야?
비벼? 못 비비지?
아니, 아니, 빼야돼, 빼야 될 것 같아, 빼야돼, 빼야돼.
나, 아이씨, 큰일났네.
곧 올게.
디바 가까울 걸 그랬네.
프라우고 궁 연계할 게 별로 없어서.
왼쪽으로 정크, 왼쪽에 정크.
예. 디바 해킹.
적을 쫓아주.
겐지 해킹 했어요.
왜 이렇게 호랑이 안 맞지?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의사가 필요한.
좀 뒤로 빠져봐요, 그냥.
더서 걸렸.
메르시 해킹.
겐지 지하.
아나 해킹. 잘렸어요.
이거 이제 힐러 해야 될 것 같다.
네, 그렇게.
아이고.
뒤에서 궁각 잴게요.
일단 재워놨어요. 아씨, 미친.
리스트 좀 재서 제가.
모였다가 한꺼번에 가요. 모였죠. 가세요, 가세요.
라인 궁 쓴다.
Go go.
열심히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모두 함께 싸웁시다.
또 한번 맞고. 겐지.
겐지 짤.
메르시 궁 빠졌어요, 상대.
성 왼쪽으로 오는 거 잘 좀 봐야 돼. 정크가. 힐러 왼쪽에 정크 도와줘야 될 것 같아.
그 윈스턴. 윈스턴 다운. 상대 윈스턴 없어요. 겐지 다운.
뒤에 겐지 개피. 오케이.
그러면 디바, 디바 너프, 디바 너프. 나이스, 호그.
오케이, 나이스 로도.
와우.
센스 오졌다.
디바.
디바 메카 필.
왼쪽 방에 메르시.
겐지, 겐지 조심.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라인 궁 있고 나 궁 있다.
확인.
저도 나노 있어요.
뒤치기 들어가요. 왼쪽 위에 겐지.
오케이.
야, 힐러 두 마리 잘 자른다.
확인.
잠깐만, 거기가 힐 안 돼요.
야야야야. 두 마리 못 잘랐어.
화물, 화물, 화물. 윈스턴, 윈스턴.
두 마리 눕혔는데 못 잘랐어. 아씨, 타이 어떡하냐 이거.
메르시 잘랐어요.
아, 우리 힐러 없어요.
아, 이거 못 막나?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내 무용담은 끝나지 않았다.
힐러 다 다운, 힐러 다 다운.
호그 자요, 호그 자요.
힐러 다 없어요, 상대. 화물에 비비기만 해요, 비비기만. 정크 궁 있으니까. 나이스, 나이스. 화물에만 있어요, 화물에만. 상대 별로 없거든요. 힐러도 없어요, 상대.
야, 이거 왜 안 죽은?
겐지 혼자, 나이스.
오케이.
점수 0대 1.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우리 이거 돌진으로 들어가는 거 어때요? 초반에는 이걸로 일단은 나댈게요.
오케이. 아, 힐러 한 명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
승수님 탱커 돼요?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이거 하다가
딜러나 탱커 해도 될 것 같은데.
안 되면은 제가 루시오 하려고.
표적은 많은데 시간이 없네.
아니 D 말고 탱.
아니면은 모이라가 다른 거.
맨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
저 승수 또 고집이구만 고집.
그 힐러 해주니까 고맙지 뭐.
그렇긴 한데.
이러면은 또 D 해보자.
이거 매트릭스 키면서 들어가다가 제가 옆에서 갈기면은 얘네 분산될 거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심해 있네.
아, 심해. 여기 왼쪽 방 해킹 해놨어요. 여기 옆으로 돌아와서 갈길게요 한번. 아,
갈고리 빠졌어요. 그냥 포탑. 포탑 다 부셨어요.
알아서 해야겠다. 아,
뭐야. 다 빠졌네. 상대 겐지 없으니까 천천히 하면 이겨요.
아직 죽기 힘들다고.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들어갈게요.
예. 살짝씩 진입하죠.
아이고, 겐지, 겐지. 라인, 라인. 라인만, 라인만. 심해, 심해.
아!
심해 먼저, 심해 먼저.
겐지.
밟아가.
야, 겐지 아나 로드 저기 다 있냐? 아이씨, 큰일 났네.
쟤네 순간이동기 탄 거 같아.
아나 다운.
아, 여기 왼쪽에 순간이동기 있다.
그러니까.
내가 보러 갈게. 어쩔 수 없지.
겐지 다운.
오케이. 거점 진입하죠.
아이고. 상대 아나 겐지 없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좀 살아야죠.
출격 준비.
한 마리도 없어.
천천히 해.
시메트라 개피.
천천히 해요. 상대 힐러. 아나 원일이니까. 이쪽에 정크. 오른쪽에 정크.
어.
나이스. 겐지부터, 겐지부터. 아나부터 볼게요, 제가.
오케이.
호그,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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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부터. 나이스, 루시우 어디.
뒤에 메르시, 뒤에 메르시.
겐지 딸피. 정크 혼자.
저 자탄 있어요. 자탄에다가 모이라 궁 넣었죠.
힐러들만 묶어주세요.
최대한 묶을 수 있는 대로 묶어보죠. 쟤네 디바가 없으니까 먹힐 일은 없어.
상대 팀에서 메르시.
엔지님 한번 올라갈래요? 제가 반벽 드릴게.
오케이, 오케이.
애들이 아무
야, 여기 정크 떨어뜨렸어.
다시 올라갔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묶었다, 묶었다, 다 묶었다.
이거 밀겠는데? 한 명 더 붙어봐.
밑에 지하에, 왼쪽 지하에 로드호그.
뒤에 정크. 오케이, 정크 궁 빠진 것 같아.
뒤에, 뒤에, 뒤에. 뒤에 겐지. 로드하고 겐지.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아, 진짜 잘렸어요.
확인. 다시 갈게요.
루시우 궁 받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뭐야?
호그 사운드 2층.
아이씨.
2층 호그. 호그 갈고리 빠졌어요.
오케이.
호그 딸피!
나이스 루시우.
화물, 화물, 화물 집중해요, 화물.
메르시 궁 빠지고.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딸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라인, 라인. 겐지 딸피. 메르시 먼저, 메르시 먼저.
메르시 메르시.
상대 메르시. 뒤에, 뒤에 리퍼.
아, 참.
나이스.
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최고의 플레이.
메르시 수고했다, 완전히.
예.